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어떤 요리를 할까 하다가 제가 굴을 샀는데 어우, 거의 봉지를 열자마자 향긋한 냄새가 나요. 자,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이 다는 필요 없고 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배추 삶아놓은 게 있어요. 살짝 찐 게 있어요. 자, 밥에 물의 양을 좀 줄여야 되겠죠. 밥에 물의 양을 어, 좀 줄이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이 양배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만, 너무 많이 줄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배추를 깔고, 양배추는 위에 좋죠. 그런데 사실 생으로 썰어 놓으면 양이 너무 많아요. 삶아 놓으면 부피가 좀 줄어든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굴 위에다가 굴을 얹겠습니다. 깨끗하게 씻었어요. 소금으로 씻고 쌀뜨물로 씻고. 자, 요, 요 정도 하면 오백 그램 정도 될까요? 자, 이렇게 넣고 이거를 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이 다 됐나 한번 볼까요? 오! 아까 된 찌직했는데. 자, 개봉박두 열려라 참깨 짠! 와, 양배추 넣고 한 굴밥. 자, 잘 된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된장국, 배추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밥을, 오, 밥이 진가요? 안 진가요? 물을 좀 덜어내긴 했는데. 자, 남편한테 찍어달라고 그러다 그냥 제가 찍기로 했습니다. 자, 아래는 살짝 누룽지가 졌네요. 살짝 누룽지. 저는 누룽지를 좋아해요. 과연 남편도 좋아할까? 다 됐어. 맛있겠지? 자, 이거 좀 이렇게 들고 있어. 응? 이렇게 들고 있어. 들고만 있어. 자, 이제 밥을 풉니다. 어, 이거 뭐야? 이거 흘렸네? 자, 가까이서 찍어주세요. 지금 이게 무를 넣어야 되는데 무 대신 양배추를 넣었어. 상관없잖아, 그지? 상관 있어, 없어? 자, 이 굴을 <clears throat> 좋아하니까 많이 줄게. 자, 당신 굴밥 갖고 가세요, 이제. 네, 저는 조금 적게 푸겠습니다.
우리 아들도 굴을 좋아하니까 아들 굴밥도 남겨놓고 밥은 삼 인분을 했어요. 어, 꽤 많네요. 제 것도 푸겠습니다. 저는 양배추를 좋아하니까 양배추 듬뿍. 음, 너무 질지도 않고 촉촉하니 맛있는 밥이 되었어요. 자, 이건 아들 거. 저도 굴을 조금 더 푸겠습니다. 어, 꽤 많네. 아침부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 자, 요거는 김이 날아가라고 살짝만 더 넣을게요. 된장국. 된장국은 오래 끓여야 맛있더라고요.